네, 맞습니다. 우리 다음에 유년부에서도 한번 다 같이 모여서 보는 시간을 좀 갖도록 하죠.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이야기인데요. 오늘 목사님이 예수님 이야기를 여러분에게 들려주려고 합니다. 혹시 여러분은 가까운 사람들, 할아버지 할머니나 아니면 친척들이 죽은 경험을 해본 사람이 있나요? 예, 맞습니다. 많이 있네요. 목사님도 초등학교 이 학년 때 외할머니가 돌아가셨던 기억이 있거든요. 여러분하고 비슷한 나이에 할머니의 죽음을 경험해 보았습니다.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처음 창조하셨을 때는요, 모든 것이 다 좋고 아름답게 만드셨고 또 사람들도 죽지 않고 영원히 하나님과 함께 살도록 만드셨거든요. 그런데 언젠가부터 사람이 병들고 고통받고 또 죽다, 그 나이가 들어서는 결국 다 죽게 되었어요. 여러분의 부모님도 나이가 들면 다 돌아가실 거고요. 여러분도 또 지금부터 한 칠십 년, 팔십 년 정도 뒤에는 다 이 세상을 떠나서 죽게 될 겁니다. 왜 사람은 이렇게 나이가 들면 죽어야만 할까요? 성경에서는 그 이유를 이 땅에 사는 사람들이 죄를 지었기 때문이라고 설명합니다. 사람이 죽는 건 당연한 것이 아니라 죄를 지어서 하나님의 진노와 저주를 받았기 때문에 죽는 거예요. 태초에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의 말씀을 안 듣고 사탄의 유혹에 넘어가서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를 따서 먹었거든요. 하나님처럼 되고 싶었기 때문이에요. 그 이후로 모든 사람들은 아담과 하와처럼 하나님 말씀을 안 듣고 자기가 하나님처럼 되려고 생각하면서 죄를 짓고 살았어요. 그것 때문에 하나님께서 진노하셔서 이 땅에 여러 질병과 또 고통들이 생겨났고 또 나이가 들면 모든 사람들이 죽게 되었습니다. 우리의 죽음은 당연하고 자연스러운 것이 아니라 죄로 말미암은 하나님의 심판의 결과입니다. 그런데 만약에 우리 중에서 누구든지 이 세상에 살면서 죄를 하나도 안 짓고 아주 의롭게 행하면서 선을 행하면서 산다면 그 사람은 결코 죽지 않고 영원히 살게 될 거예요. 또 이 세상에 살면서도 큰 복을 누리면서 아주 행복하게 살 수 있을 겁니다. 하나님께서 말씀에서 그렇게 약속하셨거든요. 그런데 이 자리에 있는 우리 누구도, 여러분 중에 누구도, 심지어는 목사님조차도 아무도 이 세상에서 자기 자신의 힘으로 죄를 안 짓고 의를 행하면서 살 수 없어요. 아무도 영원한 생명을 스스로의 능력으로 힘으로는 얻을 수 있, 없습니다. 하나님의 기준이 아주 엄격하거든요. 단지 나쁜 일을 하나도 안 짓는 것만으로 의롭게 되지 않습니다. 하나님께서 시키신 모든 것을 다 행해야지만 의를 이룰 수가 있어요.
그런데 우리로서는 그런 일을 다 이룰 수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거든요. 우리 중에 그 누구도 모든 사람들이 다 이 땅에서 힘들게 살아가다가 나이가 들면 늙고 병들고 외롭고 그러다가 결국은 사랑하는 가족들도 다 죽고 우리 자신조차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운명입니다. 이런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자기 아들을 사람이 되게 하셔서 이 땅에 보내셨어요. 그분이 바로 예수님입니다. 예수님은 하나님이시면서 동시에 사람이신 분이시거든요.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이 땅에 살면서 죄가 하나도 없습니다. 온전히 의를 이루신 분이었어요. 하지만 그 죄 없으신 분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어요. 이 얘기를 들으면 여러분은 목사님한테 이렇게 질문할지도 모르겠어요. 목사님, 이건 아까 전에 그 얘기랑 다르잖아요. 하나님이 약속하셨다면서요. 죄 없이 온전히 의로운 사람은 영원히 죽지 않고 산다면서요. 이 땅에 살면서도 복을 누리면서 산다면서요. 그런데 왜 예수님은 죄를 짓지 않았는데도 죽었죠? 십자가에 못 박혀 죽어야만 했죠? 예, 그 이유가 목사님이 설명해 줄게요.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기 위해서였어요. 예수님이 왜 십자가에서 죽으셨다고요? 한번 다 같이 따라해 봅시다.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려고. 다시 한번 질문해 볼게요. 예수님이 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죠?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려고요. 예, 맞습니다. 죽을 운명에 처한 우리를 위해서 우리를 대신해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죽으신 거예요. 그러니까 우리는 더 이상 이제 죽을 필요가 없어요. 우리의 죄의 대가를 예수님이 대신 다 치르셨기 때문이에요. 이제 치를 대가가 없으니까 우리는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이 땅에서 영원히 살 수 있습니다. 예수님이 그냥 사람으로서 죽은 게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증거가 무엇일까요? 정말 죄 없으신 분이 우리를 대신해서 죽었다는 증거가 뭐가 있을까요? 성경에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많은 증거가 나와 있습니다. 아까 전에 우리가 보았던 영상에 예수님이 눈이 먼 사람의 눈을 뜨게 해주셨고 또 귀신을 내어 쫓으셨고 걷지 못하는 사람을 일으키셨고 또 물 위를 걸으셨죠. 이런 여러 수많은 증거들이 나옵니다. 하지만 그 중에서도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가장 중요하고 결정적인 증거는요, 바로 예수님의 부활이에요.
죽었다가 다시 사는 거를 부활이라고 하거든요. 그런데 지금까지 인류 역사상 죽었다가 다시 살아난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어요. 왜냐하면 다 자기의 죄로 말미암아서 저주를 받아서 죽었기 때문입니다. 그런데 오직 단 한 분 예수님만이 십자가에 못 박혀서 죽었다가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셨어요. 죄 없이 죽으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다시 살려주신 것입니다. 믿기지가 않죠. 어떻게 죽었다가 다시 살아날 수가 있어요? 그런데 예수님의 그 부활을 목격한 수백 명의 사람의 증인들이 있었어요. 그 사람이 증언한 것이 성경에 기록되었고 그 성경이 오늘날까지 전해져서 우리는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예수님의 부활은요, 틀림없는 사실입니다. 우리 모두 다 같이 따라해 볼까요? 예수님이 하나님으로 이 땅에 오셔서, 예수님이 하나님으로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대신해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어요. 우리를 대신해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어요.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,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죄 용서받고 영생을 얻어요. 죄 용서받고 영생을 얻어요. 아멘. 예, 아멘은 믿습니다. 이런 뜻 말이거든요. 지금 함께 따라한 이 사실이 우리 기독교의 가장 기본이 되고 핵심이 되는 진리입니다. 이 자리에 있는 모든 어린이들과 선생님들이 다 이 예수님의 복음을 믿고 구원을 얻게 되기를 바랍니다. 우리 그러한 마음으로 함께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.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목사님 이야기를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. 하나님 아버지, 저의 죄를 용서해 주세요. 예수님을 믿는 믿음을 가지고 영원한 생명을 누리기를 원합니다. 예수님께서 저를 구원해 주세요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 하나님께서 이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 유년 이 부 모든 학생들 그리고 선생님들 또 오늘 새로 초대되어 온 새 친구들 우리 모두에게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아멘. 함께 기도하겠습니다. 하나님 아버지, 새생명 축제를 허락해 주시고 우리 유년 이 부 학생들과 선생님들과 새 친구들이 함께 모여서 예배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. 우리 모든 학생들과 선생님들이 모두 다 예수님을 잘 믿고 죄 용서와 영원한 생명을 누리게 해주세요. 오늘 남은 시간도 함께 하셔서 기쁨이 넘치는 시간이 되게 해주세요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